네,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되겠습니다. 이월 십이일 공한 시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방송은요, 돼지감자즙을 방송해 볼까 합니다. 아, 돼지감자가 어, 특성이 있어요. 특성이 여주, 돼지감자, 후지뽕 이런 종류를 선호하는 어, 층이 있어요. 여주, 돼지감자, 후지뽕. 어, 당로가 좀 있으신 분들, 피곤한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해요. 선호를 해. 선호를 하는데 지금 올해 경기가 좀 안 좋아요. 경기가 안 좋아갖고 이 돼지감자가 지금 많이 재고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오늘 전화가 왔어. 어, 익산에서 좀 먼 거리인데 네이버에서 제 다른 거를 보고 돼지감자를 천오백 평을 농사를 졌대요. 졌는데 이게 판로가 없대. 자색 돼지감자인데. 그러니까 돼지감자 중에서 자색 돼지감자를 좀 알아주잖아요. 판로가 없대. 근다고 좀 어, 돼지감자 집을 짜면은 자기 걸 좀 다 사가시면 어떠겠냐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. 근데 음, 저희가 그 공장이 아니라 많이 살 수도 없어요. 저희는 조금 사다가 짜놓고 또 팔고 팔고 이렇게 하는 거지 몽땅 짜들 않잖아요. 여러 품목을 하니까. 그래서 아, 미안하지만 저희는 그 현재 그 대주는 거래처도 있고 어, 갖다 쓸 수가 없습니다. 어, 손쉽게 그 농산물 센터에다 경매로 내든지 아니면 집을 짜서 드시든지 아니면 건강을 짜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사주면 좋겠는데 못 사갖고 미안하더라고요. 어, 근데 올해 경기가 안 좋아. 그래서 건강원에 작년보다 손님이 좀 없습니다. 돼지감자 특성이 있어요. 돼지감자가 아, 이제 이 직업하고 똑같아. 좀 따뜻해지면 또 영양분이 슬슬 빠져요. 그래서 따뜻하게 지기 전에, 봄이 되기 전에 야를 어, 수확을 해서 짜야 돼. 짜야 되는데 그때 안 짜놓으면 이제 우리가 마른 걸 사갖고 짜게 돼요. 근데 센 것보다 마른 것이 좀 효율이 없더라고. 해봤더니 고객님들께서 센 거를 드셔본 사람이 마른 거 이렇게 드시라고 하면 좀 싫어 드시라더라고. 맛이 좀 틀려요. 그래서 어 혹시 어 돼지감자즙을 파실 분들은 조금씩 이렇게 쌀 때 짜놨다가 어 내년에 좀씩 팔아보시라. 그렇다고 해서 왕창 짜지 마세요. 또 안 팔리면 콜라니까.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돼지감자즙 한번 봅시다요. 돼지감자즙. 자, 올라가서 어, 방송이 돼지감자즙이에요. 어, 돼지감자즙.
주재료를 삼십 킬로그램 하는 거예요. 어, 주재료. 다른 건 별로 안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. 주재료 삼십 킬로그램 다 쓴다 이거죠. 근데 돼지 감자가 이 작업 강도가 세. 씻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양파 세척기가 있으면 좀 편한데 없으면 힘들어. 그래서 애지간하면 양파 세척기를 좀 구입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봉지당 백이십오 그램 정도 담아요. 총 봉지는 삼십 킬로그램 하는데 한 백육십 봉 정도 이렇게 예측하고 합니다. 예, 가공료는 한 오만 원 선 돼요. 좀 더 될 수 있고 더 될 수 있고 오만 원 선. 삼십 킬로그램 고객님이 건강 갖고 가면 대략 오만 원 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어, 지역마다 틀려요. 좀 더 되는 데도 있고 좀 덜 되는 오만 원 선이다 보시고, 이제, 어, 건강원서, 어, 돼지감자즙을 또 이렇게 소량 사서 드실 분들은 오십 봉에 대략 사만 원 선 왔다 갔다 해요. 지역마다 좀 틀려. 그렇게 되는 거고, 이제 돼지감자를 가공할 때 사용하는 기기가 있어요. 건강원 말고 그냥 내 농장을 하는데 돼지감자가 있다. 또는 내가, 어, 귀농을 했는데 돼지감자가 조금 심었다. 이런 분들은 이제 건강까지 멀어서 가기가 못 오면 집에서 짜야 되잖아요. 그러면 전기 추출기하고 포장기하고 해서 두 개 합쳐서 이백칠십만 원이면 짤 수가 있어요. 어, 그렇게 해서 한번 짜보시라 하고, 또 건강원 참으실 분들은 세척기, 손으로는 못 씻습니다. 세척기, 중탕기, 유압기, 살균기, 포장기 등이 필요하니까 그것도 이제, 어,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드리고요. 아, 이제 건강원서 즙을 짤 때 돼지감자 대부분 다 국산을 짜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수확해서 농사를 지어서 짤 때도 국산을 짜잖아요. 똑같아요. 아, 대부분 국산이다 이렇게 보시고, 돼지감자가 양파처럼요. 일반 양파 있듯이 일반 돼지감자가 있고 또 자색 돼지감자가 있고 그래요. 어, 자색 돼지감자를 좀 더 쳐주는데 가격은 똑같아요. 그리고 돼지감자 파우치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시중에 돼지감자 파우치 기성품이 있다라는 거는 건강에서 그만큼 많이 한다는 얘기죠. 자, 이 사진은 저 오래된 것 같아요. 찍은 지가. 어, 요사이 찍은 건 아니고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. 몇 년. 어, 제가 제 다른 데서 갖고 왔어요. 블로그에서. 야, 이거 양파 세척을 씻어갖고 깨끗하잖아요. 예, 씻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 포장돼서 나왔어요. 근데 돼지 감자도 역시 비교를 우리가 집, 집으로 비교를 한다면 어느 정도 돼야 되냐? 양파 정도, 양파 정도, 양파 정도 불을 떼시면 돼요. 양파. 양파하고 호박하고 그 가운데 수준 떼면 될 것 같네요. 불은요. 아, 그렇게 야, 야, 불을 그 정도, 어, 가공하면 될 것 같아요.
어, 보시는 화면은 양파 세척기로 이렇게 울금을 씻었잖아요. 이런 듯이 돼지감자도 이 세척기로 씻으면 작업이 아주 쉽습니다. 아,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. 어, 지금까지 어, 저 건강원 기본 사이언스 백재약초 건강원 어, 창업 또는 돼지감자즙을 소량 어, 또 이렇게 필요하시면 전화 한번 주시라고 하고요. 또 여러분들이 어, 돼지감자가 있다, 또 드시고 싶다, 그럼 인근에 건강원들 많이 있어요. 어, 거기다 전화해서 상담도 하시고요. 주위에 또 건강원이 없다, 어, 마땅한 것이 없다, 그럼 저희 집 보고 상담을 하세요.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기계가 필요하신 분들 또 전화 주세요. 어, 전화 주시면 또 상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돼지감자즙은 여주 돼지감자 후지뽕 선호도가 똑같다. 아, 똑같은데 어, 돼지감자즙을 겨울에, 예, 겨울에 채취한 거를 가공해서 일 년 동안 쓰는 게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네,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밤이 깊었습니다. 네, 편안한 에, 잠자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